안녕하세요. 음학당 선비 이론입니다. 오늘은 칠화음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화음을 seventh chord라고 하는데요. 정의를 한번 살펴보면 삼화음의 root에서 칠 도를 쌓아서 만드는 코드입니다. 어, 온음계적 음정에서 장칠 도랑 단칠 도가 있었죠. 그래서 어떤 칠 도를 쌓아주느냐에 따라서 이름이 바뀌기 때문에 seventh chord라고 말을 해줍니다. 또 다른 정의가 있는데요. 삼화음의 오음 위에 삼 도를 쌓아서 만들어줍니다. 그때 쌓아주는 삼 도가 장삼도 또는 단삼도가 될 건데요. 그렇게 장삼이나 단삼을 쌓아서 겉에 쌓아지는 칠 도가 어떤 칠 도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seventh chord다 라고 생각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어, 칠화음의 이름은 삼화음이 어떤 삼화음이고 겉에 쌓아진 칠 도가 어떤 칠 도냐에 따라서 이름이 바뀌고요. 그리고 특정한 이름이 따로 붙는 코드도 있다. 이렇게 먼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삼화음의 종류를 각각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아까 칠화음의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삼화음 겉에 장칠을 쌓을 거냐 단칠을 쌓을 거냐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 삼화음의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장삼화음, 단삼화음, 증삼화음, 감삼화음이 있었죠. 각각의 삼화음 겉에 어떤 칠 도를 쌓느냐에 따라서 칠화음의 종류가 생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먼저 장삼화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장삼화음 겉에 장칠인 경우, 그리고 장삼화음 겉에 단칠이 쌓아지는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의 삼화음의 이름을 이야기를 해주고 겉에 쌓아지는 칠 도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름이 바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삼화음이 메이저고 그리고 겉에 쌓아지는 칠 도도 메이저가 되죠. 그리고 보통은 사람들이 똑같은 단어를 두 번 이야기하지 않기 때문에 한 개를 생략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코드의 이름은 major seventh가 됩니다. 그리고 코드의 이름을 적어줄 땐 항상 root를 적어주고 그리고 코드의 성격을 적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C major seven 이렇게 됩니다. 어, 코드 이름을 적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뭐 C major seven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요즘에는 C major seven 이렇게 적는 것도 좀 본 적이 있고요. 그리고 요거나 요렇게 쓰는 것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자, 장삼화음의 겉에 단칠도 이렇게 되면 이름이 삼화음의 이름과 칠 도가 어떤 칠 도인지 말해주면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major, minor seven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얘는 특별한 이름을 갖는 그런 코드가 되겠습니다.
Diatonic에서 코드를 쌓아주게 됐을 때 항상 오 도의 위에 나타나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다섯 번째 음 이름이 dominant였죠. 그래서 이 코드의 이름을 dominant seventh라고 합니다. 그리고 코드 이름은 root가 C 그리고 그냥 seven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자, 다음은 단삼화음에서 만들어지는 칠화음을 볼 건데요. 자, 먼저 단삼화음 겉에 장칠, 단삼화음 겉에 단칠 이렇게 되는 애를 볼게요. 자, 코드의 이름을 말할 때 삼화음의 이름 그리고 겉에 어떤 칠 도를 쌓았는지 말해주면 코드의 이름이 된다고 했죠. 어, 지금 단삼화음 겉에 장칠 도를 쌓는 애가 이름이 그대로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코드의 이름이 삼화음이 마이너 그리고 겉에 칠 도가 major여서 minor major seventh라고 부릅니다. 자, 코드의 이름은 C minor major seven 또는 C minor major seven 또는 C minor major seven 이렇게 적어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네 번째 코드. 자, 아래가 단삼화음 그리고 겉에가 단칠도죠. 그래서 마이너 마이너가 되기 때문에 하나를 생략해서 minor seventh 코드가 되겠습니다. 코드 이름은 C minor seven, C minor seven, 음, C minor seven 이렇게 적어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증삼화음 겉에다가 쌓아지는 칠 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증삼화음 겉에 장칠도 또는 증삼화음 겉에 단칠도 이렇게 쌓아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자, 증삼화음 augmented 위에 장칠도 메이저, 그래서 이 코드의 이름이 augmented major seventh가 되고 코드의 이름은 C augmented major seven 또는 C major seven sharp five 이렇게 적을 수도 있고요. C aug major seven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 있겠습니다. 자, 증삼화음 겉에 단칠도가 되면 augmented minor seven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dominant seven 아까 전에 봤던 어, 장삼화음 겉에 단칠도를 쌓았던 거를 어, 특정한 이름을 붙여서 dominant seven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 코드를 살펴보면 dominant seven이 요렇게 생겼는데 다섯 번째 음을 반음 올려서 요렇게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얘를 어, 그냥 어, dominant seventh를 우리가 그냥 seventh chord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그래서 얘를 약간 특별하게 이름을 지어줘서 augmented seventh라고 말을 해줍니다. 어, 코드 이름은 C augmented seven 또는 C aug seven 이렇게 적기도 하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dominant에서 다섯 번째 음을 반음 올렸다 해서 C seven sharp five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자, 이번에는 감삼화음을 살펴볼 건데요. 감삼화음은 조금 적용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다른 코드들은 삼화음 겉에 어떤 칠 도를 쌓을 거냐로 해서 코드를 만들어줄 수 있는데요. Diminished 코드, 감삼화음 같은 경우에는 코드 위에 어, 삼 도를 어떻게 쌓을 거냐에 따라서 코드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면 감삼화음, 감삼화음 위에 장삼도 또는 감삼화음 위에 단삼도를 쌓아줍니다. 그래서 겉에 칠 도를 살펴보면 겉에가 감삼화음 겉에 단칠도 또는 감삼화음 겉에 감칠도를 쌓아서 화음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름을 살펴보면 어, 뭐 diminished minor seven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지만 이미 적용 방법이 조금 달라졌기 때문에 이름도 다르게 지어줍니다. 그래서 이 코드의 이름을 half diminished seventh라고 말을 해줘요. 하지만 우리가 재즈에서는 minor seven, flat five라고 하는 표현을 더 많이 씁니다. 단삼화음이 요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다섯 번째 음을 반음 내렸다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그래서 우리가 half diminished라고 표기를 할 때는 요렇게 써줄 건데요. 자, minor seven, flat five라고 적어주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거를 살펴보면 diminish 코드 감삼화음 겉에 감칠이기 때문에 이 코드 이름은 diminish, diminish 두 개죠. 그래서 diminished seventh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그래서 코드의 이름을 살펴보면 C diminish seven 또는 C diminish seven 이렇게 코드 이름을 적어줄 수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한 가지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어, diminish seventh의 경우에는 이렇게 써도 diminish seventh라고 해줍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 뭐 통론 시험을 볼 때는 음정 그대로 그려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좀 다른 칠화음의 종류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삼화음을 할 때도 장단증감 삼화음이 있었고 그리고 하나가 더 있었죠. 바로 sus 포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sus four 같은 경우에는 겉에다가 단칠을 쌓아주는 코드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sus four 위에 단칠 이렇게 만들어주죠. 얘는 그냥 이름 간단하게 seven sus four 이렇게 해주고 이름을 쓸 때는 seven sus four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코드 차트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seven sus 이렇게까지 쓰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 코드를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메이저 식스이고 다른 하나는 마이너 식스입니다.
이 코드는 major seventh 코드와 minor major seventh 코드에서 이제 유래돼서 나오는 건데요. Major seventh나 minor major seventh 코드 위에 멜로디가 root가 오는 경우 칠음과 root의 소리가 부딪혀서 멜로디를 방해하기 때문에 장 칠 도의 음을 장 육으로 바꿔서 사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코드가 요렇게 생기게 되거나 요 칠음을 장육으로 바꿔서 요런 모양을 만들어주게 되죠. 그래서 코드의 이름을 살펴보면 C major six, C minor six 이렇게 코드 이름을 적어줄 수 있겠습니다. 자, 소리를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C major six, C minor six, 그리고 식스 코드는 칠화음의 분류로 들어가기 때문에 반드시 구성음이 네 개가 돼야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어, 요렇게 생긴 아이를 가끔 씨 식스 이렇게 적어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어, 구성음이 네 개여야 되기 때문에 틀린 겁니다. 얘는 정확하게 표현을 하자면 A 마이너 코드의 전위가 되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식스 코드는 겉에 오는 육 도가 반드시 장 육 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생긴 아이의 경우에 C 마이너 식스 이렇게 적어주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요. 이것도 겉에가 장육이 아니라 단육이기 때문에 틀린 겁니다. 얘의 정확한 코드 이름은 A flat major seven의 전위가 되겠죠. 이것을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칠화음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총 열한 가지의 코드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맨 처음 보셨던 것이 장삼화음 겉에 장칠도 major seven, 장삼화음 겉에 단칠도 dominant seven, 단삼화음 겉에 장칠도 minor major seven, 그 다음에 단삼화음 겉에 단칠도 minor seven, 그리고 증삼화음 겉에 장칠도 augmented major seven, 또 증삼화음 겉에 단칠도 augmented seven, 그리고 diminished 코드 감삼화음 위에 장삼도를 올려서 겉에가 단칠이 되는 minor seven flat five 또는 half diminished 코드가 있었죠. 그리고 감삼화음 위에 단삼도를 쌓아서 겉에가 감칠도가 쌓아지는 diminished seventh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코드 세 개가 있었는데요. 하나는 sus four 위에 단칠을 쌓는 seven sus four, 그리고 major seven과 minor major seven에서 유래된 C major six, C minor six 이렇게 코드가 열한 개가 되겠습니다. 자, 소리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major seven입니다. Dominant seven, minor major seven, minor seven, augmented major seven, augmented seven, minor seven flat five, diminished seven, seven sus four, major six, minor six입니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한꺼번에 한번 들려드릴게요. 오늘 칠화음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화성학 책에 따라서 더 많은 종류를 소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는 diatonic 칠화음에 포함되거나 자주 사용되는 열한 개의 코드로 정리해드렸습니다. 코드의 이름을 보고 바로 소리와 연결 지을 수 있도록 많이 연습해 주시고요. 저는 음악당 선비 이론이었습니다.